우리 주변에 육아를 둘러싼 신조어가 참 많지요. 독박 육아, 또 라떼 파파, 뭐 피딩족, 뭐 이렇게 육아 관련 신조어들인데요. 워낙 육아가 어렵고 힘들다 보니 생겨난 현상인 듯 합니다. 육아의 고단함은 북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이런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육일 최고인민회의는 육아법을 제정했습니다.
새로운 육아법에 따라 북녘 어린이들 생활은 어떻게 변화했을지, 또 아이 키우는 부모들의 반응은 어떤지 궁금한데요. 그 모습 오늘 북녘 돋보기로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는 김정숙 다가서입니다. 이렇게 아침이면 사랑의 젖제품을 실은 운반차가 어김없이 여기 다가서 마당으로 들어선다고 합니다. 젖제품을 먹으며 행복에 겨워 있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며 이천이십이 년을 돌이켜보느라니 가장 엄혹한 시련 속에서 마련된 육아법에 대한 생각으로 우리들의 가슴은 뜨거움에 젖어들었습니다. 최고인민회의 제십사 기 제육 차 회의에서 채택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육아법. 결코 모든 것이 풍족할 때 채택된 법이 아니었습니다. 후대들을 위해서 국가가 당하는 손실은 손실이 아니며 어린이들을 위해서 더 많은 자금이 지출될수록 조국의 미래가 밝아진다는 우리 당과 국가의 숭고한 후대관은 가장 어려운 시기에 육아법을 안아왔습니다.
이 법을 받아안으면서 제가 제일 먼저 생각하게 되는 것은 이천이십일 년에 진행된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삼 차 전원회의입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전원회의에서 우리 어린이들을 튼튼하게 키우는 것보다 더 중차대한 문제는 없다고 하시면서 또 우리 어린이들에게 훌륭한 양육 조건을 지어주는 것은 당과 국가의 최중대 정책이고 최고의 숙원이라고.
육아법 제삼 조에는 육아사업은 전 국가적, 전 사회적인 사업이며 어린이들을 국가와 사회의 부담으로 키우는 것은 중요한 공산주의적 시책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육아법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어린이 보육교양법의 부속법입니다. 이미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사회주의 헌법이 채택되지 않았습니까? 이 사회주의 헌법에서 국가와 사회의 부담으로 학년 전 어린이들을 키운다는 것을 법화하였습니다.
예, 여기에 기초해서 사회주의 부문법들이 제정되었는데 그 사회주의 부문법 제정에서 제일 먼저 제정된 것이 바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어린이 보육교양법입니다. 이 어린이 보육교양법은 그 국가와 사회의 부담으로 학년 전 어린이들을 보육하고 교양한다는 데 대해서 전면적으로 규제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육교양법에서 학년 전 어린이들에 대한 보육과 양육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규제하고 있다면 이 육아법에서는 어린이 보육교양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인 그 젖제품을 비롯한 영양식품의 생산과 공급에 대해서, 그리고 어린이 양육 조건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별도로 규제하고 있습니다. 어느 때도 아니고 국가가 가장 어려운 때 이 육아법이 채택된 이곳은 우리나라 법의 역사야말로 우리 인민들과 어린이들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배려가 법화되어 실시되어 온 이런 역사라는 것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 구처럼 힘들었던 이천이십이 년에도 우리 학생 소년들에게 돌려준 당의 사랑과 배려는 정말 끝이 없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사 차 전원회에서 취해주신 중대 조치에 따라 전국의 모든 학생 소년들에게 사랑의 새 교복과 새 신발, 소나무 책가방과 민들레 학습장들을 가슴가득 안겨주셨습니다.
우리 공화국의 육아법. 아직은 법이라는 개념조차 모르는 철부지 어린이들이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가서는 자기들의 훌륭한 성장을 담보해준 사랑의 법전에 대해서 뜨겁게 추억하게 될 것입니다.
네, 조선노동당이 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삼 차 전원회의에서 육아 정책을 제시하고 또 그에 따라서 최고인민회의가 육아법을 제정한 거네요.
네, 조선노동당의 정책을 제도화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항도 좀 살펴볼까요?
그럴까요? 총 네 개의 장과 육십일 개 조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제 보면은 육아의 원칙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어린이 영양식품의 생산과 공급 체계에 대해서, 또 육아 조건에 대해서, 그리고 또 육아를 해 나간 데 있어서의 그 다양한 규제, 통제, 음. 이런 그 규정 내용들을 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결국 이 법은 국가가 만들어 놓고 있는 육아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이것을 시행해 나갈 건가에 대한 이바지하는 것을 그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조항만 육십일 개나 된다고 하니까 그 내용도 굉장히 꼼꼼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좀 중요한 조항만 짚어주신다면요.
육아법의 성격과 내용을 가장 잘 드러내고 있는 것은 이제 제이 조인데요.
음.
크게 보면 이제 육아에 대한 세 가지 원칙을 여기서 이렇게 명시하고 있어요.
네.
첫 번째는 이제 어린이들의 그 식품, 영양식품 등을 어떻게 생산하고 공급할 것에 대한 그 체계를 정연히 잘 세울 것, 이것이 지금 나와 있고요.
음.
두 번째는 모든 어린이들에게 유제품을 비롯한 다양한 영양식품을 무상으로 정상적으로 공급해야 한다.
음.
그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훌륭한 양육 조건을 보장할 것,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게 세 가지 이 조항에 따라서 전국에 있는 어린이들이 그 소위 젖제품을 이렇게 보급을 받고 있는가 보네요. 저는 그 세 개 중에서 훌륭한 육아 보-, 조건을 보장할 것, 이게 좀 구체적인 기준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 뭐 만족도 조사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일 거고.
예, 생각보다 아주 촘촘하게 구체적으로 그 양육 조건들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탁아소와 이 유치원을 지을 때는요, 햇빛 조건, 햇빛이 얼마나 잘 드는가, 바람이 통풍이 얼마나 잘 되는가, 그리고 먼지와 소음이 없는 지역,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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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이 탁아소나 또는 그 유치원 근처에는 강이나 하천, 도로, 또 저수지 이런 그 일정 거리를 둬야 된다, 이렇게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각종 설비, 이제 자재들, 그리고 악기, 뭐 다양한 비품들이 들어가잖아요.
음, 아이들 보는 책이나 놀이기구 같은 것까지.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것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규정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사실 그 아이들이 들어가는 그 시설 속에 있는 온도, 그리고 먹는 물의 온도, 여기까지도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취사나 난방에 쓰이는 다양한 이제 뭐 땔나무라든지 연료들 있잖아요.
네.
또는 가스라든지 전력이라든지 석탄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이 유치원과 탁아소에 보장하라.
음.
연료를 가장 보장하라.
음.
이걸 법으로 딱 못을 박아놨어요.
어, 이게 마시는 물의 온도까지도 법 조항에 정해져 있다는 거잖아요.
예.
법이라는 건 안 지키면 안 되고 처벌까지 받을 수 있는 건데 이런 구체적인 조항까지 지키는 게 굉장히 까다로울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또 다른 조항 구체적인 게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또 이제 제삼 조에는요, 육아 사업을 전 국가적, 전 사회적 사업으로 하는 것.
음.
어린이들을 국가와 사회가 이렇게 부담으로 키우는 것은 공산주의적 시책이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음.
삼 조에.
음. 그럼 국가적인 거는 뭐 당연히 국가 예산을 들여서 책임해야 한다는 뜻일 테고, 전 사회적인 시책이다? 이거는 뭐 사회의 모든 국민들이 마음을 모아야 된다 이런 건 아닐 테고요.
근데 관련 법조항을 보면 그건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이죠. 이제 팔월과 구월은 이 탁아소 지원의 달이라고 보통 합니다.
음.
그리고 삼월과 시월은 학교 지원의 달.
그래서 이제 그렇게 딱 정해놓게 되면은 당연히 그 시기가 되면 전 사회가 이제 탁아소를 지원한다거나 학교를 지원한다거나 유치원을 지원한다거나 하는 것이죠.
음. 네.
그러니까 이제 해당 지역 그 지역의 기관들이나 기업소, 공장 등이 그런 그 지원 사업에 아주 주체로 등장해서 인적 물적으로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겁니다.
음, 재밌네요. 어, 이제 이 법이 생겨난 지 일 년 정도 됐잖아요. 그 사이에 좀 변화가 생겨났을까요?
예, 일단 각지에 있는 염소 목장, 젖소 목장이 유제품 공장, 또 사료 가공 공장 등이 신설되고 또 개건 확장되고 했지요.
음, 우리 북은 지금에서 한창 젖소 목장 얘기나 뭐 염소 키우기 이런 소식 많이 전해드렸던 기억나네요.
그렇죠. 예, 젖소나 이제 이 염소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면서 거기에 따르는 그 우유나 산양류의 생산량도 많이 늘어나게 되었다고 하고요.
음. 음.
또 유제품 공장에다 운반 차량 같은 것들도 저장 시설들이 많이 늘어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여기 어떻게 하냐면 어린이들의 숫자와 그 필요로 하는 그 각종 유제품 등의 소요량 이걸 맞춰내 가지고 그 생산량을 거기에 맞춰서 할 수 있도록 이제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거기에 이제 충족할 만한 제품들이 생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런데 북사회가 아시다시피 뭐 코로나도 겪고 있었고 대북 제재도 겪고 이렇게 쉽지 않은 상황일 텐데 또 살림집은 살림집대로 건설하고 아이스크림 공장도 세우고 핵무기는 또 그대로 또 강화하고 아주 돈 들어갈 때가 많은 사회잖아요. 그런데 없던 법을 만들어서 전국에 있는 모든 아이들에게 젖제품을 공급하는 체계를 새로 만들어낸다. 이게 굉장히 쉽지 않은 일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많은 사업들 중에서 또 이 육아에 대한 것을 법률까지 만들어서 최우선하겠다라고 한 것에서 이 법의 제정이 갖고 있는 이제 의의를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들어가는 돈, 비용이라고 할 수 있고 이제 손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건 손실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이들에게 들어가는 것은 이제 뭐 국가가 많이 돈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미래는 밝아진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음, 아이들에게 드는 손실은 손실이 아니다.
음.
근데 그 말은 또 반대로 뒤집어 보면 손실이 국가적으로 나고 있긴 있다는 말로도 들리는데요.
어, 그럼요. 손실이 있죠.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들어가는 모든 제품들, 유제품 이런 것들을 많이 공급하려면 그만큼 또 비용은 그만큼 들어가는 것은 사실이니까요.
음, 음, 네.
아까 영상에서도 나왔잖아요. 우리가 가장 풍족할 때 이 법을 만든 게 아니다. 가장 어려울 때 채택한 법이다.
음,
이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네.
이를 가리켜서 이제 김정은 총비서 인민대중 제일주의의 표본이다. 후대사랑의 그 아주 전형이다. 뭐 이렇게 또 선전하는 것이고요.
음, 네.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육아로 고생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왜 아이 키우는 사람 마음 다 똑같다고 하잖아요. 육아법의 최대 수혜자는 결국 자라나는 아이들이 되는 것인 만큼 제정한 대로 잘 이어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이 힘들어도 아이들을 잘 길러내면 우리의 미래가 밝아진다는 생각은 남이나 북이나 다 같을 겁니다. 북의 육아법 제정이 좋은 결실로 맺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상 북녘 돋보기였습니다.